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이제 그 국민의힘에서 한덕수 대행을 이제 그 후보로 내세워야 된다. 한덕수 차출 또는 이제 그 한덕수만이 이길 수 있다. 이재명을 대망론. 이게 그 많이 퍼지고 있습니다. 저한테도 이제 그 많은 전화가 옵니다. 지금 이제 최대 뭐 14-5명 후보가 있어도 실제 이재명을 현실적으로 꺾기가 쉽지 않다. 쉽지 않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그 새로운 인물이 필요하다. 그게 바로 이제 이거 한덕수 아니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특히 오늘 그 한덕수 대행이 헌법재판관 3명을 동시에 그 지명했지 않습니까? 특히 윤석열 대통령의 그 46년 친구 이완규 법제처장까지 지명했지 않습니까? 이걸 가지고 이제 그 이재명의 뒤통수를 제대로 때렸다. 완전히 뭐 회심의 승부수를 던졌다. 이런 데 그 평가가 나오고 있으니 더 이제 그 한덕수 대망론이 많이 그 회자되고 있습니다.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그 한덕수 대행이 이재명하고 이렇게 아주 선명하게 대비돼 가지고요, 좋은 이게 카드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그 한덕수 총리는 전 세계가 인정하는 이런 데 국제 젠틀맨, 국제 신사입니다. 이재명처럼 이게 동네 양아치, 조폭 이런 사람하고 이게 선명하게 대립이 되는 이런 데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장점을 보면 상당히 그 미국 대미 외교, 이재명은 이제 그 친중 외교잖아요. 세세 외교. 이것도 이게 그 비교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즘 또 이제 그 경제 문제 통상 이게 가장 중요한데 한덕수 대행은 이제 그 통상 전문가고, 그 다음에 그 대미 미국하고 이제 그 아주 네트워크가 뛰어나고요. 여러모로 이제 그 이재명과 대비돼서 상당히 그 강점이 많이 있다. 이렇게 그 보고요. 또 이제 그 윤석열 정권의 그 최장수 총리로 또 윤석열 정권의 그 우리 업적도 성과도 가져갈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그 장점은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게 냉정하게 우리가 어떤 인물을 평가할 때는요, 항상 이제 그 가장 공정하게 그 춘추 필법에 따라 그 사람의 그 장점, 단점을 냉정하게 평가해 봐야 되는데, 다만 이제 그 굳이 굳이 단점을 찾는다면 지금은 이제 그 완전히 체제 전쟁이잖아요. 지금 종북 좌파들하고요, 우리 자유파가 이제 그 체제 전쟁을 하고 있는데, 이런 데 그 체제 전쟁에는 강하게 그 자유파 확고한 게 그 투철한 국가관, 따라서 이제 그 계속 오랜 투쟁을 겪어온 경험이 있는, 대표적으로 이제 그 체제 전쟁에는 김문수 지사, 김문수 지사는 이제 그 확실하게 자유파 확고한 국가관, 그 다음에 그 강하게 좌파들과 싸운 또 이게 오랜 정치 경험, 이런 게 그 체제 전쟁에는 김문수가 적임자인데, 그러나 이게 그 행정 실무만 쭉 해왔기 때문에 어차피 이게 또 행정이라는 거는 약간 이게 그 온실 속의 화초처럼요, 야전에서 이게 강하게 들판에서 싸우는 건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게 가장 평탄하게 또 행정을 평생 걸어왔기 때문에 그런 점이 조금 약점이다, 이렇게 평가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데 저 장점과 그 다음에 그 약점, 이걸 다 말씀을, 물론 이게 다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이에요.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부터는 제 생각입니다. 제 정치 평론입니다. 어떻게 보냐면 이게 그 한덕수 대행이 본인 뜻도 그 권력 의지가 얼마나 이제 본인 뜻도 중요한데 또 본인 스스로도 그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뭐 자기는 이제 권한 대행으로 관리에 전념하겠다 이렇게 말했다는 말도 있고요. 그 본인의 그 의지가 뭐 중요할 텐데요. 제 생각에는 이제 그 한덕수 대행이요, 저는 좋은 카드는 될 수 있다 봐요. 다만 이제 그 바로 그만두고 이제 그 국민의힘에 들어와서 이제 그 경선에 들어가는 이건 아니라 봐요. 왜냐하면 이게 그 n분의 1 15명이 경선하는데 그 하나로 이게 그 한덕수 대행이 들어와서 경선해라, 이거는 말이 안 되고요. 그런데서 이게 그 경선 안 하고 그러면 이제 그 한덕수 대행으로 이게 그냥 추대합시다. 우리 만자를 추대합시다. 이거는 이게 불가능하죠. 이미 경선에 뛰어든 안철수, 김문수 뭐 얼마나 많은 분이 있는데, 따라서 저는 한덕수 대행을 이게 바로 입당식에서 경선에 참여하게 하는 것도 안 맞고 또 이게 추대하는 것도 안 맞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느냐. 이거는 개인 생각인데요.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일단 국민의힘은 국민의힘대로 치열하게 그 15명 경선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계속 여론을 보는 거예요. 국민의힘의 후보가 누가 됐을 때 과연 이게 이재명을 꺾을 수 있는가 없는가, 상당히 근접해 가는가, 끝까지 봐서 후보를 정하고요. 근데 도저히 후보를 이제 경선에서 국민의 후보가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이게 그 이재명하고 차이가 많이 나고 도저히 이기기 쉽지 않다. 이러면 이게 비상 상황이잖아요. 그냥 지금처럼 이게 물론 상황이 많이 변해가 여론이 많이 바뀌어가지고 경선 도중에 시너지 효과가 생기면서 이재명과 이제 박병의 선거가 된다면 그러면 이게 그냥 선거를 끝까지 가면 되는 거고요. 그게 아니고 이제 그 국민의힘의 후보가 정해졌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 이재명과 상당 격차가 난다. 그러면 이게 이거는 뭐 승부수를 던지지 않을 수 없잖아요. 이런 경우에 저는 뭐 한덕수 대행이요. 이런 경우는 이제 그 충분히 국민 후보로 나와서 이런 경우는 이제 국민의힘 후보하고 여론이 놀 테니까 단일화가 가능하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게 그 한덕수 대행이 섣불리 뭐 경선 놀아 추대한다 이게 아니고 일단 이게 국민의힘 경선을 잘 지켜보고 여론의 그 흐름을 보자는 거죠. 근데 국민의힘의 후보가 도저히 희망이 없다. 이럴 때는 이제 그 한덕수 대행을 어떻게든 이게 그 국민 후보든 뭐든 이렇게 그 어떻게든 영입해서 후보로 내세우는 이런 게 필요하고요. 근데 문제는 이제 이때 중요한 게요. 한덕수 대행이 만약에 그 후보가 된다면 저는 이게 가장 중요한 공약은요. 뭐냐면 나는 이게 개헌을 하면서 한 2년 정도 윤석열 대통령이 그 남은 임기가 2년이잖아요. 2년 정도 그 내가 대통령으로서 이제 그 개헌이나 이런 마무리를 한번 해보겠다. 나라를 이게 한번 이게 제대로 이게 그 바로 세워 개조를 해보겠다. 임기 5년에 연장할 필요가 저는 없다. 이렇게 보고요. 어차피 그 대통령의 남은 임기는 2년 아니었습니까? 나는 이제 한 2년 정도 대통령으로서 이게 그 개헌이나 그다음에 우리나라 이런 모든 이게 문제를 바로잡는데 최선을 다하고 그다음에 그 2년 후에는 정상적인 또 이게 그 대선으로 물려주겠다. 뭐 이런 이제 공약이 논다면요. 저는 상당히 그 바람을 일으킬 거로 봐요. 특히 뭐 또 이분이 고향이 호남이잖아요. 호남에서도 이게 상당한 표가 나올 거고 어차피 이게 영남이라도 안동 그 이재명 안 찍거든요. 지역적으로 봐도 이게 그 나쁠 게 없다. 이렇게 보고 윤석열 대통령 입장으로서도 본인이 3년간 총리로 데리고 있었던 그러면 이제 그 정권을 충분히 개성할 수 있다. 이렇게 보이고 국민의힘으로서도 이게 기존 카드로 이게 도저히 안 될 때는 이제 뭐 한덕수 대행을 이게 충분히 저는 2년 정도는 우리가 추대하거나 뭐 어떤 형식으로 이게 그 모셔서 충분히 이재명과 1대1로 한번 붙어볼 수도 있겠다. 이런 이제 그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이제 이거 너무 지금부터 이거 한덕수 카드를 그대로 이게 뭐 본인이 또 올지 안 올지도 모르고 바로 이게 뭐 경선부터 바로 추대, 이거는 좀 섣부르다 이런 생각이 들고, 일단 이제 우리가 스스로 경선을 통해서 강해지는 이게 필요한데, 최악의 경우 최후의 승부수로는 충분히 한덕수 대행을 추대하는 어떤 형태인지는 또 고민해 봐야 되지만 이것도 이게 필요하다. 대신에 한덕수 총리는 5년 이런 게 욕심이 아니고 내가 2년 동안 잘 이게 개헌이나 마무리해 가지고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이게 바로잡아 보겠다. 지금 워낙 위기니까 이렇게 하면요, 저는 상당히 이재명을 제압할 수 있는 여지가 크다. 왜 그러냐면 이게 선명하게 대조되는 장점들이 많고, 그리고 지역 기반도 좋고요. 그리고 이제 크게 우리 자유우파 보수에서 한덕수 총리에 대한 거부감이 크게 없잖아요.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동안 강단 있고 결단 있는 모습도 보여줬고요. 오늘 그 헌법재판관 3명 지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윤석열 대통령의 또 뜻이 중요하다 봅니다. 저는 항상 어제 천명했지만 이번에 대선의 가장 중요한 기준은 윤석열 대통령의 뜻이 어디 있는가, 누구에게 있는가, 이런 것도 저는 제일 중요한 기준을 보고 있기 때문에 과연 그 윤석열 대통령은 한덕수에 대해서 대망론 어떻게 평가하실지 그것도 이제 앞으로 지켜봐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뭐 저는 충분한 우리 히든 카드 마지막 승부수로 한덕수 활용, 이거는 우리가 항상 염두에 두고요. 물론 이제 그 전에 뭐 우리 후보가 누가 되든 이재명을 뭐 상당히 충분히 상대할 수 있다면 뭐 그거는 말할 나위도 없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이게 비장의 승부수 카드 하나 정도는 필요하다 이렇게 제 생각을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에 가장 중요한 거는 윤석열 대통령의 의중 뜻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